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민선 팔 기 김두겸 울산시장은 인수위원회에서부터 전임시장이 추진한 사업들에 대해 전면 재검토 또는 폐지, 속도 조절 등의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일각에서는 강력한 리더십이라는 평가도 있지만 밀어붙이기식 행정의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큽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민신문고위원회 통폐합과 옛 중부소방서 자리에 건립되는 지식산업센터 재검토, 또 시내버스 준공영제와 트램 이 호선, 야암근린공원의 조건부 개발 재검토, 여기에 부울경 메가시티와 부유식 해상풍력의 속도 조절까지 민선 팔 기 김두겸 울산시장의 전임시장 흔적 지우기 논란이 일고 있는 사업들입니다. 김 시장은 전임시장 지우기 시각에 대해 부인하며 잘못되거나 현실성이 없는 사업들을 바로잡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문제 있으면은 좀 속도 조절할 겁니다. 잘못된 거는 과감하게 잘못됐다고 해야죠. 아, 이거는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적절치 못하다. 이거는 현실성이 결여되어 있다. 이런 측면에서 했는데
울산시 공무원들이 지난 사 년간 잘못되거나 현실성 없는 정책을 위해 행정력을 낭비했다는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이천십사 년부터 토론회 등 각종 의견 수렴을 거쳐 이천십구 년에 최종 확정된 사업입니다. 김 시장의 의지대로 센터 건립 부지를 재검토할 경우 사십팔억 원의 국비를 반납해야 하고 행정 절차를 다시 밟아야 해 상당 기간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인수위는 예타가 진행 중인 트램 이 호선의 노선 재검토 입장을 밝혔는데 일 호선 타당성 재조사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울산시의 입장 변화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호선 노선 재검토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런 입장이 어, 향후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일 호선 타당성 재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에 어떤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좀 우려가 됩니다.
시민 고충 처리 분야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시민신문고위원회를 통폐합할 경우 시민들의 피해가 클 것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민선 칠 기 사업에 대한 잇단 제동과 밀어붙이기식 행정으로 사업기간이 늘어나고 예산 낭비도 엄청날 것으로 예상돼 벌써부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 이의 대장 될 수도 있어요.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
일단 근본적으로 이 사업 자체를 내가 재검토 한번 해보고.
제팔 대 울산시의회가 어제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여덟 명의 확대 의장단 선출을 완료했습니다. 전반기 의장에 삼선의 김기환 의원이, 일 부의장은 이성용, 이 부의장은 강대길 의원이 스물두 명 의원의 만장일치로 선출됐습니다. 또 정치락 의원이 의회운영위원장에, 김종섭 의원이 행정자치위원장, 이영혜 의원이 환경복지위원장, 문석주 의원이 산업건설위원장, 홍성우 의원이 교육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팔 대 시의회를 이끌어갈 김기환 의장의 당선 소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 그리고 대안 제시라는 의회의 근거와 존립 목적에 부합하는 의정활동을 펼치는데 조금의 빈틈이 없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정책의회, 투명의회, 윤리의회 등 시대가 부여한 소명을 완수하는 진정한 민의의 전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민선 팔 기 울산시가 다섯 명의 정책 특별보좌관을 위촉했습니다. 김철옥 전 시의장과 정창기 대한골프협회 부회장이 문화체육정책특보에, 이수식 울산과학대 명예교수가 환경정책특보, 김시화 공공형 어린이집 연합회장이 아동정책특보를, 김병수 울산시 사회복지사 협회장이 사회복지장애인정책특보에 각각 위촉됐습니다. 이들 특보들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육일까지 이 년간 무보수 명예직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희생자인 고 이대준 씨의 자진 월북 판단을 내린 당시 지휘 라인에 있었던 김태균 현 울산해양경찰서장이 어제 대기 발령됐습니다. 감사원은 사건 당시 직접 지휘 라인에 있었던 김 서장 등 해경 간부 네 명에 대한 조사와 함께 이들을 대기 발령 조치했습니다. 김 서장은 고 이대준 씨 유족으로부터 공무집행 방해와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도 검찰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조선산업 사내협력사 매칭데이가 어제 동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현대중공업과 현대미포조선 사내협력사 열여덟 개 업체가 참여해 용접과 도장 부문에서 백사십삼 명을 채용했습니다. 또 조선산업 전망산업특강과 현대중공업 취업 컨설팅 부스도 설치돼 구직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동구청은 조선산업이 수조 호황에도 인력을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매칭데이가 인력 수급 문제 해소에 도움이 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덕산 하이메탈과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향토기업인 덕산 하이메탈은 이백육억 원을 투입해 북구 연암동 부지에 반도체 패키징 핵심 소재인 마이크로 솔더볼을 생산하는 공장을 증설할 계획입니다. 덕산 하이메탈은 증설 고장, 공장에 울산 시민을 우선 고용하는 등 지역 일자리 창출에 적극 협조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덕산 하이메탈이 생산하는 반도체 핵심 소재 가운데 마이크로 솔더볼은 세계 일 위, 솔더볼은 세계 이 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장에 둘러싸인 마을은 안전사고 위험과 악취, 그리고 소음 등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요. 온산 국가산업단지 내 한 마을 주민들도 악취가 나는 뿌연 연기들로 고통을 받고 있다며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주군 온산 국가산업단지 내 한 마을입니다. 마을 주민들은 얼마 전 인근 공장에서 뿜어져 나온 매연과 악취로 고통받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당시 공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시커먼 연기를 찍은 사진들을 증거로 보여줬습니다.
바람도 이, 이쪽을 너무 불었고 여기서 연기가 내, 넘어와가지고 분재되다 보니까 싹 깔리봅니다.
일부 주민들은 호흡곤란 증상을 보이며 병원 치료까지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소독약 냄새처럼 이렇게 매연이나 이런 데서 오는 냄새 있잖아요. 예, 그런 냄새가 그 나고 계속 지속적으로 나면 모르겠지만 한시적으로 이렇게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제 나가보니까 매연도 매캐하게 나고.
주민들이 지목한 공장은 마을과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한 폐기물 처리 업체. 하지만 해당 업체는 오염물질 측정 성적서와 당시 굴뚝을 비춘 씨씨티비까지 보여주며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온산국가산업단지에 수백 개의 업체가 있는데 그 수백 개의 업체가 공통적으로 이렇게 기인할 수 있는 문제지 저희 한 회사에서 이렇게 기인되는 문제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티엠에스로 해서 시스템적으로 다 이렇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일어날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주민들이 주장하는 피해를 두고 관련성과 책임 소재를 가리기 쉽지 않지만 공단 곳곳에 자리 잡은 마을들은 늘 악취와 소음, 안전사고 위험에 노출돼 왔습니다. 지난해에는 온산공단 내 염산 누출 사고로 인근 마을 주민 여러 명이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했습니다. 대부분의 마을들이 건강과 안전을 이유로 이주나 피해 보상을 요구하고 있지만 관련 논의조차 제대로 이뤄진 적이 없습니다. 마땅한 대책 없이 공단에 갇힌 마을 주민들의 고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울산에서 연평균 육천여 건의 폭력범죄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 박성민 국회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울산에서는 폭력범죄가 삼만 삼백십사 건, 살인사건은 칠십이 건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지역의 연평균 폭력사건은 육천여 건, 살인사건은 열네 건 정도가 발생하고 있다며 경찰의 세심한 대응과 적극적인 치안 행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경찰청과 울산자치경찰위원회가 여성과 아동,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 안전망 구축을 위한 중간평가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어제 울산경찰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보고회에서는 청소년 재범 방지를 위한 학교 전담 경찰관의 특별보호 관찰위원 위촉과 발달장애인 전담 경찰관 확대 등 각 분과별로 추진한 사업들이 소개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성주 울산경찰청장은 아동, 여성, 노인 등 사회적 약자 보호가 울산경찰 치안 역량의 바로미터라며 특히 스토킹과 아동학대, 학교폭력들은 예방 단계에서부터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하자고 말했습니다. 이십 대 보이스피싱 피해자가 지난 육 일 남구 무거동의 벤처빌딩 구 층에서 투신해 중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하루 만에 숨졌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대환대출 보이스피싱에 속아 수억 원의 피해를 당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사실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중고거래 사이트에 허위로 물품을 올려 돈을 챙긴 중고거래 사기범인 이십 대 A씨가 지난 사 일 경찰의 끈질긴 수사 끝에 붙잡혔습니다. A씨에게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은 최근 육 개월간 백여 명에 달하며 경찰은 비슷한 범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수사를 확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A씨를 구속해 조사 중에 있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이 경매전 농산물에 대해 잔류 농약 검사를 실시한 결과 여덟 건에서 허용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나 부적합 처리됐습니다. 부적합 처리된 농산물은 부추와 쌈배추, 대파, 시금치 등입니다. 허용 기준을 초과한 농약 성분은 살충제 삼 종과 살균제 일 종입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여덟 건을 전량 압류 폐기하고 전국 시도행정기관과 생산지역에 출하와 유통금지 조치를 요청했습니다. 백 년에 한 번 핀다는 소철꽃이 울산에서도 발견됐습니다. 꽃을 본 사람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꽃으로도 불리는데요. 울산 울주군 서생의 한 카페에서 소철꽃이 피어서 화제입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울산 울주군 서생면의 한 카페 야외 정원입니다. 소철나무 가운데 타원형의 황금빛을 머금은 꽃이 눈길을 끕니다. 백 년에 한 번 꽃이 핀다는 소철꽃입니다.
두 그루는 잎이 이제 정상적으로 자라는데 하나는 이제 안 자라길래 저희는 죽은 줄 알았는데 조금씩 이제 특이한 꽃이 좀 피기 시작하더니 올해 봄에 이제 이렇게 소철꽃이라는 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꽃을 본 사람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꽃으로도 불립니다. 꽃을 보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은 행운의 기운을 받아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바랐습니다.
이 꽃을 통해서 모든 게 다 이뤄질 수는 없겠지만 가족들의 건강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부자가 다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다 받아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꽃을 볼 기회가 적은 만큼 진귀한 모습을 놓칠세라 사진 속 추억으로 남깁니다.
백 년에 한 번밖에 안 핀다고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고 소원 좀 빌고 싶어서 왔어요. <laughs>
소철나무의 원산지는 중국 동남부와 일본 남부 등 열대지방. 어른나무로 성장하기까지 삼십 년 정도 걸리다 보니 그만큼 꽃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를 제외한 내륙에서 자연 상태로 소철꽃이 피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소철은 아열대 식물인데 그동안에 그 제주도에서만 겨울을 죽지 않고 살아남았거든요. 근데 울산에서 지금 꽃까지 피었다는 것은 기후온난화 때문에 그만큼 울산의 그 겨울 평균 기온이 높아졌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소철꽃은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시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
한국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은 어제 동구 소리체험관 인근에서 친환경 해녀 잠수복 전달식을 갖고 이천사백만 원 상당의 해녀 잠수복 서른일곱 벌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은 현대중공업그룹의 이에스지 경영활동의 일환으로 지역 전통문화 유지와 생태계 보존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달된 잠수복은 지역 기업체들과 협업해서 생분해성 친환경 소재로 제작됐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 프리마켓이 칠월 한 달간 야간 개장됩니다. 울산시는 하절기 특성을 감안해 칠월에는 오후 아홉 시까지 야간 개장하고 혹서기인 팔월은 운영 중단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당초 운영 시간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개장하기로 했습니다. 프리마켓은 각 단체에 소속된 지역 소상공인 가운데 삼십여 명을 선별해 직접 만든 친환경 제품들을 판매하는 행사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연말까지 지역 내 학교에 전기차 충전시설을 구축하기 위해 민간 충전사업자와 공동으로 환경부 보조금 지원사업 공모에 참여합니다. 전국 시도교육청 가운데 최초로 민관 협력을 통해 전기차 충전기를 보급 설치하기 위해 지원하는 이번 사업에 선정되면 울산 지역 백일곱 개 학교에 완속 충전기 일, 이 기씩 설치하게 됩니다. 울산교육청은 이번 사업에 선정되면 환경부 보조금과 민간 투자비로만 전기차 충전시설을 구축하게 돼 약 십억 원의 예산 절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로 불리는 승차 구매점과 관련해 교통안전 강화와 교통 혼잡 완화 대책이 필요하다는 제언이 나왔습니다. 울산연구원 조미정 박사는 울산 도시환경 브리프를 통해 승차 구매점이 늘고 있는 가운데 보행자와 차량의 혼재로 인한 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있고 교통 혼잡과 함께 공회전에 따른 환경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 박사는 교통안전 확보와 교통 혼잡 완화를 위한 조례 제정과 함께 기존 승차 구매점에 적용할 수 있는 시설 개량과 신규 점포용 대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